생명감을 부여하는 음악으로 변화가 찾아왔고 음악에 대한 또 다른 새로운 경이로운 느낌을 받아서 실습과 이론을 함께 배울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의 음악이 또 언젠가는 과거의 음악이 되겠죠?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리네티스트 김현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독일에서 클래식 음악의 클라리넷을 전공하고 현재는 앙상블 한트베르크와 앙상블 S two oh one 그리고 또, 어, 솔리스트로 현대음악을 중점적으로 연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현대음악이라는 용어와 함께 현 시대를 반영하는 음악이라는 의미에서 동시대 음악으로 이해하는 데 더 정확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통상적으로 현대음악이란 서양의 클래식 음악의 흐름을 잇는 순수 음악의 범주 안에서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의 음악부터 현대에 이르는 음악으로 이해할 수도 있고, 또 그와 함께 현재성을 가지고 오늘 현재의 시대를 실험적 정신으로 반영하고 있는 음악으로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 몇 차례 자연스러운 계기들이 있었는데요. 어, 제가 현대음악이라는 분야를 알기 이전에 친분이 있었던 작곡가분들의 연주를 몇 번 방문하면서 음악에 대한 새로운 눈을 떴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연주자가 꼭 악기만을 다루지 않고 일상의 도구들 또는 몸을 움직이면서 공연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다 이해할 수는 없어도, 어, 그런 행위들이 연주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이 굉장히 새로웠었어요. 실제로 본격적인 현대음악의 학업을 하면서는 헬무트 라게만의 클라리넷 솔로곡 Dal Niente를, 어, 졸업곡으로 준비하면서 그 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음악에 대한 또 다른 새로운 경이로운 느낌을 받았었는데요. 악기의 음정을 통한 소리 외에도 키를 두드리는 소리, 바람을 내쉬고 들이쉬는 소리, 리드를 혀로 치는 소리 등을 음악적인 언어로 받아들이게 하고 그것을 청각적으로도 음악으로 인식하게 되는 경험이 지금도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을 편견 없이 받아들이게 하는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음악은 결국 어떤 예술 분야와도 마찬가지로 시대의 현대성을 반영하고 재현하는데요. 어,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제가 지금 현대음악 전문 연주자로 활동하게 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일반 청중들이 가지는 클래식 음악에 대한 기대감들이 있었잖아요. 고전, 낭만주의 음악에서 전해지는 조성의 음악에서 주는 조화로운 음악, 균형 잡힌 형식미, 또 미적으로 아름답다라고 표현되는 것들. 하지만 현대음악은 어, 서구 유럽이 그 거대한 전쟁 이후에 모든 분야에서 초토화되고 자신들을 부정하게 되는 시대적 배경을 이해하고 바라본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예술과 사상 전반에 걸쳐 최고의 정점에 도달했던 미학적 가치들을 철저히 부정하고 다시 해체함으로써 예술이 인간 사회에 주는 근본적인 의미를 다시 찾고 더 이상 서구 중심만이 아닌 범세계의 고유문화, 개체, 개인성 등의 생명감을 부여하는 음악으로 변화가 찾아왔거든요. 더 이상 아름다움에 대해 수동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좀 더 능동적으로 찾아나가게 하는 음악으로서의 가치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칠십여 년을 거치면서 현대음악 안에서도 정말 다양한 장르의 음악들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아무래도 청각과 동시에 시각적인 부분을 자극하는 퍼포먼스적인 요소를 가진 음악이 전달력이 어, 크게 느껴지는 때가 있습니다. 어, 제가 연주했던 곡들을 토대로 예를 든다면 빈코 글로보카의 베이스 클라리넷 솔로곡이나 슈토크하우젠의 Der kleine Harlekin, 마티아스 슈팔링어의 에페메르 등, 어, 그 외 많은 곡들이 있지만 음, 다 열거할 수는 없네요. <laughs> 최근에 연주했던 사라 넴스토프의 베이스 클라리넷 솔로곡 같은 경우는 음, 제가 연주하면서 너무 재밌었는데요. 이 곡은 베이스 클라리넷에 일렉 기타에 사용하는 이펙트 페달을 연결해서 기존의 악기 소리에서 음향적으로 더 넓은 스펙트럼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무엇보다 스피커를 통해서 홀 전체를 꽉 채워주는 음향이 어, 락 음악 콘서트에서 느낄 법한 어떤 음향을 통한 어떤 즐거움을 어, 느낄 수 있었던 그런 곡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은 독일의 웬만한 학교에는 현대음악 석사과정이 커리큘럼에 있습니다. 어, 또 앙상블 모데른처럼 좋은 현대음악 연주단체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현대음악 아카데미도 있고요. 어, 그런 과정을 밟게 되면 아무래도 실습과 이론을 함께 배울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관심이 있으면 보통 클래식 과정을 하면서도 작곡가 학생들과 교류를 하면서 학교에서 있는 작곡 발표회에 함께 참여한다든지 또 매년 열리는 현대음악 페스티벌을 방문한다든지 등, 어, 많은 기회들이 있습니다. 독일에서는 현대음악 연주자로서만 활동하는 연주자들이 많이 있고 연주만으로 생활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무엇보다 환경의 영향도 큰데요. 독일은 정부나 연방정부에서 현대음악을 경제적으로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비교적 그래도 많은 편이어서 또 그만큼 지속적인, 어, 연주 활동을 가능하게 해주는 뒷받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지금의 음악이 또 언젠가는 과거의 음악이 되겠죠? 음, 요즘처럼 매스미디어가 대다수를 이루는 문화 환경 속에서 대중적이지는 않지만 좀 더 섬세하게 현재를 반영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바라보는 성실한 예술 작업들이 음, 비록 소수의 사람들에 국한될지라도 개인성을 자각하게 하고 또 고유의 감각들이 깨어 있을 수 있도록 해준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지난 십 년간의 현대음악 연주자로 활동하면서 소통해서 얻은 다양한 음악적 스펙트럼은 음악이라는 개념에 대한 이해의 폭을 많이 넓혀주었고, 그럼으로써 또 오히려 과거의 음악을 어, 바라보는 깊이도 훨씬 더 많이 달라졌다는 걸 경험했어요. 어, 여러분들도 평범한 일상 가운데에서 이런 현대음악 또는 현대 예술을 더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새롭게 감각하며 발견하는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